자, 7만, 9만. 자, 9만. 자, 9만.
같이 줘야 돼.
자, 그러면은 8만 원 가서 8만. 자, 8만. 8만. 없으면 7만 원에 낙찰. 아니야, 줘, 형. 가서. 나 다음 주부터 나오면, 오메, 그것도. 자, 이게 이렇게 적어도 명품이에요, 명품. 자, 내일 모레 전시회 나간대요. 자, 이것도, 자, 5만. 자, 7만 갑니다. 자, 7만. 그만 들어. 그래, 그래. 자, 7만 원.
나 오라 하지 마.
어? 아니, 형 와.
나 오라 하지 마.
그래서 오늘은 그냥 우리가 좀 서비스로 하게 이런 거. 근데 솔직히 이것이 더 좋네. 자, 이것도 5만 갑니다. 자, 7만 갑니다. 7만. 자, 7만. 자, 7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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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만.
이뻐 보다. 이쁜 게
25 안 돼요. 일단 7만, 7만, 3번, 8만. 8만, 8만, 9만.
질좀 뭐야 이게.
아, 우리는 막 안 둔 거 갖고 손 이렇게 그런 짓거리는 못 해요. 나는 나 뜯어서 못 해요. 두 분, 8만, 9만.
했잖아.
자, 9만. 자, 9만.
9만까지 드릴게.
자, 9만이 없으므로 자, 8만 원에 자, 낙찰.
없으면 8만. <laughs>
잘 사셨네.
도둑 있네.
뭔 일이단가?
아따, 이거는 진짜 예술작이 나왔다.
갈수록 좋은 놈만 나오네. 자, 5만,
나가는 건
진짜
7만, 7만.
진짜 이쁘다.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 사모님이 계속 손 들고 있어. 그렇게 나 하나 드리고 싶어.
사모님.
7만 원에.
사모님 15만 원까지. <laughs>
별거 아니요? 이 기술자가 왜 그런디야 또.
자, 이게 좋네.
뭐, 안 하세요?
자, 이것도, 자, 5만 갑니다. 5만.
안 해?
좋아.
돈 안 받았어요.
자, 5만, 7만.
7만 원.
자, 7만 갑니다. 7만. 자, 이것도 자, 얼마나 좋아요. 봐보세요. 자, 7만 갑니다. 7. 자, 7.
같이.
여기 나오셨어요.
아, 7만 원? 어디요?
예쁘라 사모님.
아주 조금만 나와보세요.
명함 계좌 이체 하신다니까.
자, 나 배달 간다.
여기 계좌 이체 하신다고.
자, 7만 원에.
팔렸다니까?
아따, 이제 갈수록 막.
거기 할아버지 하나밖에 없어.
이것이, 이거 할아버지 돼요. 자, 이것도, 자, 5만 갑니다. 5만. 자, 5만, 7만. 자, 이거 7만이모?
없어요.
7만? 아, 5만 원 안 돼요.
5만.
자, 7만. 자, 7만 원에. 자, 7만 원에.
자, 방금 7만 원.
분갈이 일부면 진짜 몇십만 원짜리.
자, 여기 두 개 나갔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것은 경쟁을 해주셔야 돼요. 이 주세요.
자, 이제, 아이고야.
자, 이제.
진짜 이제 소나무 나와요.
자, 아까 전에 그거는 가짜 소나무야. 이게 진짜 소나무.
아, 아저씨 왜 그래요 진짜.
아니, 어째 형이 그러는 거예요. 자, 일단 5만 갑니다, 5만.
5만.
자, 5만, 10만. 자, 10만 갑니다, 10만. 자, 10. 자, 10만.
그런 일이야.
10.
어이가 7만 원 주면
여기서 받아서 7만 원짜리. 7만 원짜리 받았고 여분이 7만 원짜리 두 개 나가고 외상 계좌로.
두 개. 자, 일어나자 할게요. 자, 5만. 자, 5만, 7만.
5만.
자, 7만. 7만, 9만. 자, 9만 갑니다. 9만. 자, 8만, 10만.
8만 나오고.
자, 10만 갑니다. 10만 원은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다 들으셔도 돼요.
8만까지는 하면 안 되고.
자, 10.
저거 오좀 나오시면 드릴게요.
8만 원에서 연결해 10만 원, 8만 원만 해야.
자, 10만. 자, 10. 자, 10만 넣었으면은 이거 유찰이네. 8만 원 나왔어.
8만 원 줘요.
어? 예?
뭘 안 돼. 아유, 돈을
안 돼요?
안 된대.
줘야지.
형, 9만 원 한번 해봐봐, 9만 원. 형, 9만 원.
저는 하나 소리 아니에요.
어, 그래. 자, 누가 9만 하실 분? 좋네. 자, 9만. 자, 9만 안 계세요? 자, 없어요. 빼.
네.
아직 이거 9만 하나가?
아이.
9만 원. 어? 8만 원 안 된대, 할게. 그런 거.
자, 8만 5천 원. 됐죠?
아, 다 제대로 해보네.
8만 5천 원 할라.
내가 5천 원을 잘 안 받는 게 낫지.
그래, 받지 말어.
아이고. 8만 원, 8만 원 저거.
그래, 8만 원 적어버려. 그래, 기분 좋게 8만 원 적어버려. 그래.
진짜 이게 예술작이다.
자, 형님, 기분 좋게 8만 원 적어버려.
이거
머리 쏘셨는데 좀 깎아드리게. 야, 이게 기가 막히게 좋네. 이거 5만 갑니다. 자, 5만. 자, 5만, 7만. 자, 7만 갑니다. 7만. 자, 7.
지금부터는 안 드려요.
아, 지금은 안 드린대요. 자, 7만. 좋네. 자, 7. 자, 7만 넣으시면,
좋잖아, 이거.
네가 무기를 보세요.
분갈이를 크게 해줘야 돼.
사이즈가 맞아.
유성 피가 되면은 보통
야, 형이 줘봐.
괜히 커보면
20 이상 가는 거예요.
이리 줘봐. 7, 7만. 7만, 7만, 9만. 자, 9만. 자, 9.
아이,
자, 8만 원 맞춰볼게, 8만.
내가
자, 8만 원에, 자, 바로 낙찰.
아, 이래.
형, 8만 원.
이건 안 된대.
이거 하나 줘.
어제
12까지.
그래? 그러면, 형이 12만 원 할게.
11만에
그냥 10만 원 안 한가?
20 넘어가요.
자, 10.
화분만 해도 몇만 원짜리야. 9만.
자, 10만.
9만.
10. 자, 10만 원에. 그래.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거를 경쟁하셔야 돼.
여기 사장님 9만, 9만 9만하고 단지로 나가네.
아, 자, 5만 갑니다, 5만.
아, 참.
자, 5만. 5만, 10만.
사리까지 다 친 거야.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경쟁하셔요. 자, 10만. 자, 10. 자, 천천히 가볼게요. 5만, 7만. 자, 7만, 7만, 9만.
작다고 싼 게 아니야.
자, 9만 갑니다, 9만. 자, 9. 자, 9만. 9만 원 안 나와? 안 된대요.
작다고 싼 게 아니에요.
그 정도면은 25 가야 돼요.
안 돼.
9만. 누가 10만 하실 분?
아이고.
<laughs> 줘보려고.
요 정도 좀 25 가야 돼요.
<laughs>
아니, 누가 10만 원만 들으면 내가 하나 그냥 뺏어 드려보려고 그래요. 자, 10. 자, 10만. 아직 오늘 10만 원 없어?
자, 이것도 좋네.
요거 좋다.
야, 뭐, 소나무 좋은 놈만 다 갖고 왔네. 자, 이것도 5만 갈게, 5만. 자, 5만, 7만. 자, 7만, 9만. 자, 9만, 11만. 자, 11, 14. 자, 11, 14. 좋은 것들이 확실한 돈 나오네. 자, 11, 14. 자, 첫째 갈게요. 자, 11, 12. 자, 12.
20번짜리.
자, 12만. 자, 12. 조금만 해갖고 하나 빼서 드릴게요, 일단. 12만. 형, 11이요.
20 넘어가야 돼. 이런 나무가 분하고 1년 정도 분 다 했는데 이런 게 여기 있어.
자, 일단 11 나왔으니까 첫째 가볼게요. 11, 12. 12.
12.
형, 형님 멀리서 왔어.
12.
내가 더 멀리 왔어.
가만 있어. 내가 돈 줄라. 내가 나머지 돈 줄게.
20원 이상 가야 돼. 나 100원짜리 있어.
형 이거 안 하긴 하나 바르고 있어. 자.